뜸을 좀 지연해 주는 거, 뜸을 충분히 지연해 주셔서 진행하는 거 중요하죠. 예, 뜸을 충분히 지연해 주는 거. 그리고 내벽으로 되도록이면 물이 내벽을 타지 않게끔 추출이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까지는 되도록이면 여, 여기로, 예, 이쪽 측면으로 물길이 닿지 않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쪽으로 가봐야 좋을 게 없습니다. 중심에서 되도록이면 저항과 확장이 일어나서 전체적으로 퍼져나가는 게 좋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저장 한계량이 돌입했을 때 한 방울의 커피가 추출될 때는 잠깐 기다려주는 거. 기다려줘야 되겠죠. 기다려주는 것만으로 아주 좋은 농도를 빼낼 수가 있다고 했죠. 어, 여기 지금 앞쪽보다는 앞에보다는 훨씬 진하게 추출이 되는데, 이때 이렇게 추출이 진행될 때 이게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땐 주입의 물보다는 뿌리개의 물을 써주는 걸 선호해, 어, 선호한다고 했죠. 저는 간혹 열어줘야 될 때 모르겠으나 그때가 아니라면 뿌리개의 물 정도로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진한 커피를 추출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아주 길게 그러한 그 녹임이 오래 지속되는 커피가 있고 오래 지속되지 않는 커피가 있어요. 그것도 독특하죠. 계속 지속될 것 같은데 금세 끝나버리는 커피가 있고, 그래서 커피마다 다 케이스마다 달라요. 특징이 제각각이니까. 이렇게 잘 이어지는 커피는 그 추출 속도, 추출 속도 보시면서 저장 한계량 계산하시고 그 추출 유속에 맞춰서 앞서 주입된 물만큼만 주입해서 진행시키면 되겠죠. 네, 오늘 이 브라질 커피 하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는 녹임 좋아요. 앞쪽에서는 오히려 아래쪽에 농축된 어떤 커피를 밀어내야 될 때 제때 못 밀어낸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잘 밀어내고 있네요. 네, 충분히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 일단 저장 한계량을 계속 체크해 주시는 게 좋겠죠. 저장 한계량을 유지한 커피는 중앙에 푹 꺼질 수가 없어요. 간혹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제이알 드리퍼를 사용하지 않을 때, 어, 쌤들이 갖는, 어, 저는, 어, 추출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돼요 라고 하시는 쌤들 중에 가운데가 푹 꺼지는 분들이 계세요. 요 지금 가운데가 푹 꺼져 있어요. 어떤, 왜 꺼지는 걸까요? 이 가운데가 다 추출하고 나서도 이렇게 요 평평함을 유지해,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가운데가 푹 꺼져서 이렇게 아래가 이렇게 쑥 들어가 있어요. 싱크홀처럼, 싱크홀처럼 푹 꺼져 있습니다. 그거는 부력이 개방됐다는 얘기예요. 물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떠올랐다가 물이 빠지면서 가운데가 푹 꺼지는 현상이에요. 우리가 지하수 많이 쓰면 지하수 빠져나간 자리로 그 땅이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그 싱크홀이 발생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이 꽉 차 있다가 물이 아래로 쑥 빠져나가니까 가운데가 푹 꺼지는 현상이에요. 다 추출하고 나서도 네, 이렇게 그냥 그 상태는 계속 보존돼 있어야 됩니다. 위가 이렇게 꺼지거나 하면 안 돼요. 저장 한계량이 잘 유지된 커피는 가운데가 꺼질 수가 없습니다. 가운데가 꺼졌다는 건 어떤 시점에 부력의 개방이 강하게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네, 어, 드리퍼 자체에 만약 여기에도, 어, 삼십 그램이 아니라 이십 그램을 이용해서 커피를 내리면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삼십 그램이라는 기준을 두고 하는 겁니다. 성분이 아주 길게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추출을 마무리해주고 브라질 커피 한번 마셔볼까요? 댓글도 한번.